동네 작은 카페, 매일 오후 사 시 이십칠 분 꼭 같은 자리에 앉는 노인이 있었습니다. 창밖을 멍하니 보며 커피 한 잔을 두고 말없이 이 시간을 앉아있곤 했죠. 직원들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저 할아버지 좀 외로워 보여. 무슨 사연 있을까? 매일 저 시간에만 오시네. 어느 날 그 노인이 카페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하루, 이틀, 사흘이 지나도, 그리고 닷새째 카페 문 앞으로 작은 소포 하나가 도착했습니다. 도착일 시월 십칠일 오후 사 시 이십칠 분 정각. 수신인 이 카페 창가 자리 직원. 직원은 떨리는 손으로 소포를 열었습니다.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짧은 편지. 안녕하세요. 매일 창가에 앉던 노인입니다. 사실 제 이름은 박영수, 올해 칠십팔 세입니다. 그 자리는 제 아들이 마지막으로 앉았던 자리입니다. 이십칠 년 전 군입대 전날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 곧 돌아올게라고 말하고 떠났죠. 그 아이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처음엔 아들의 흔적을 지우고 싶었지만 그게 너무 두려웠습니다. 그래서 매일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앉아 그 아이가 돌아올 것처럼 커피를 놓아두었죠. 이제는 그 기다림을 당신께 맡깁니다.